지금까지 확인된 것으로는 한 사람만 교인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 팀장이 신천지 교인이신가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분이 신천지 교인이라는 거는 언제 확인됐습니까?
감염 확진이 되고 난 이후에
예, 확진한 당일날 본인이 어제 본인이 얘기하셨습니다.
확진 당일이 어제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러면 그동안 자기가 신천지 교인이라는 걸 숨기고 이제 감염 예방 업무를 총괄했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어떤 시에서 파악하는 문제점이라는 게 드러난 게 없습니까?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아마 본인이 증상이 없었고 이렇기 때문에 아마 이 본인 스스로 신고를 안 하고, 사실은 증상이 있어서 한 게 아니라 본인도 걱정이 되니까 자기가 나와서 자발적으로 검체하고 검사를 받는 과정에서 확인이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그 문제점으로 지금 지적된 것 중 하나가 신천지 교인들이 스스로 신원을 드러내지 않고 지금 숨어 있다. 그러니까 빨리 좀 나와서 검사를 받아달라라고 지금 호소가 많이 됐던 내용인데, 지금 이분이 이제 공무원으로서 감염 예방 업무를 총괄하고 있었다 그러면 그런 부분에서 이게 좀 어떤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요? 그 의문이 듭니다.
근데 그 감염병 예방팀장을 맡긴 것이 종교적 문제를 가지고 알아서 배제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지금 사실은 이번에 우리 감염병이 확산되면서 감염병이 확산의 주 원인이 신천지교회 예배였다라는 것이 드러났기 때문에 문제이지, 그 종교적 이유를 가지고 신천지 교인이라고 해서 감염병 예방팀장을 못 맡을 수 있는 도록 하는 그런 조치를 취할 수는 없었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들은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거는 지금 결과적으로 그분이 그 자리에 있는 것이고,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신천지 교인으로 확인되었을 뿐이지 이런 사태가 없었다면은 이 부분들을 문제 삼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건 개인 종교의 자유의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여쭤보는 건 신천지 교인이라서 그 감염 예방 팀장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이 아니라, 이런 지금 우리 그 지역사회에서 확산되는 와중에 신천지가 문제가 됐었고, 그러면 자발적으로 자신이 신천지라고 밝혀서 이런 사태에서 빠져야 되지 않느냐.
본인이 자발적으로 검사를 받았습니다. 본인도 걱정이 되니까 증상이 없는 상태에서 본인이 자발적으로 검사를 받은 겁니다. 그런 거니까 그래서 확진이 된 것이지, 만약에 지금도 그분이 만약에 검사를 안 받고 있었으면 알 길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자발적으로 검사를 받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발적 검사 받은 날짜랑 확진 날짜 이것만 확인 좀
그거는 확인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언제 예배에 참석하는지도 그것도 이야기가.
그 부분도 확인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가격리를 따로 하셨었는 건지도 좀 확인을 해주시겠어요?
예, 알겠습니다.